미래를 꿈꾸는 대전대학교 상담학과를 소개합니다.
네, 현대인들은 다양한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있죠. 어, 이런 문제는 아동, 청소년, 성인, 부부, 노인까지 다양한 연령대에 걸쳐서 나타납니다. 이러한 현대인의 스트레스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심리학에 대한 이해, 그리고 심리학적 기법을 사용하여서 어, 현대인의 정신 건강을 도움을 주는 전문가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을 상담사라고 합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아동부터 노인까지 전 연령대에 걸쳐서 심리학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이런 아동과 청소년, 성인, 부부, 노인 등의 다양한 욕구를 해결하고 어려움을 극복해주는 청소년 상담사를 기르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상담학과에 오는 학생들은 인간에 대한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있는 친구였으면 좋겠어요. 어린 아기부터 노인까지 다양한 연령대에 있는 사람에 대한 깊은 관심과 이해에 대해서 알고 싶은 그런 학생들 오시면 상담학과에서 훌륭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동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어, 여러분들 주변에 보면 어, 아동 소아정신과 옆에 발달센터라고 보셨을 것 같아요. 그 발달센터에서 아이들의 심리를 측정하거나 놀이치료를 하는 놀이치료사로 취업을 많이 합니다. 그 외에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나 학교 밖 청소년 지원, 지원센터에서 아동 청소년과 함께하는 어, 청소년 상담사로 진로를 어, 잡을 수도 있고요. 그 외에 병원, 의료기관이나 교육기관, 상담센터 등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임상심리사, 상담심리사로 진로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시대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습니다. 어, 직업을 선택하면 나의 이 직업이 향후 삼십 년에도 사십 년에도 오십 년에도 지속이 될까 고민하는 그런 시대가 왔는데요. 인간에 대한 이해, 인간의 마음을 달, 달래주는 그런 존재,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역할, 그건 인간과 함께하는 상담사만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협업하고 그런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를 제공하는 역할은 우리 상담학과에서 전문 상담사가 됨으로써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인간에 대한 깊은 탐구를 하고 싶은 친구들은 우리 상담학과로 오세요.
Micro degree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학과 단위가 아니라 어, 자신이 쌓고 싶은 전문성의 영역에 대한 어, 다섯 과목 정도의 전문 교과를 이수함으로써 어, micro degree라는 학사 학위를 받을 수 있는 과정입니다. 어, 대전대학교 전체적으로는 백여 개가 있지만 그중 저희 과에서 단독 또는 융합해서 운영하고 있는 degree는 재난 심리 지원, 어, senior community care, 그리고 건강가정 지원 micro degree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학과 전공을 이수하시면서 더불어 이 세 가지 또는 대전대학교에 있는 micro degree를 이수하면서 보다 확장된 전문성을 쌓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담학과 동아리 놀이샘입니다. 저희 놀이샘에서는 놀이치료사, 놀이심리재활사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함께합니다. 보드게임을 활용하여 분석하고 활용 방안을 함께 연구합니다. 또한 지역아동센터, 상담센터, 학교 등과 연계하여 실습을 진행하고 한 달에 한 번 supervision을 받습니다. 놀이치료에 대해 배우고 싶으신 분들, 실습을 통해 배우고 싶으신 분들, 놀이샘과 함께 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필미일미는 상담 전공자들이 실전 감각을 기르고 상담자로서의 자질을 키워가는 상담 동아리입니다. 롤플레잉을 통해 실제 상담 장면을 재현하며 상담 기술을 익히고 엠비티아이, 에이치티피 등 심리검사를 직접 체험하며 자기 이해와 타인 이해를 깊이 있게 탐색합니다. 필미일미는 단순히 이론에 머무르지 않고 함께 배우고 나누는 경험을 통해 청소년 상담사, 임상심리사 등 상담 관련 진로를 준비하는 데 든든한 디딤돌이 되어줍니다.
우선 이과에 오게 된 이유는 학창 시절 때부터 아이들과 좀 대화를 해보고 뭐 제 나름대로 상담도 해주고 그랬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 이게 어떻게 어떤 프로세스를 통해서 애들한테 영향이 가는 걸까, 그게 궁금해서 좀 찾아봤어요. 그런데 그런 걸 알면 알수록 아 이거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이구나, 인간과 인간의 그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을 통해서 그렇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구나의 매력을 느끼고 이과에 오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상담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교수님들이 많이 계셔서 여러 방향으로 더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론뿐만 아니라 실제 상담 사례나 실습 중심 수업이 많아서 진로를 더 구체적으로 그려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던 수업은 인지행동치료라는 수업인데요. 어, 이 수업에서는 이론 수업뿐만 아니라 실습을 통해서 내담자와 그 상담자가 되어보는 그런 수업을 하셨어요. 그 내담자와 상담자 간의 프로세스를 따라가고 그 축약 기록을 쓰고 그런 거를 경험하다 보니까 어, 아, 이게 되게 전문적으로 해야지만 내가 진짜 들여다볼 수 있는 거구나. 열심히 일하는 마음을 그 수업을 통해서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대전광역시 가족센터로 상담을 나갔습니다. 삼 학년 여름방학 팔월에 사 주 동안 실습을 진행했고, 센터에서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가족센터에서 진행하는 상담 접수 및 전화 응대를 연습하였습니다. 또한 서로 짝지어 상담 연습하고 온라인 상담, 예행 연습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제가 상담사가 된다면 저처럼 학창시절에 뭔가 좀 많이 방황했던 아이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어요. 저와 같이 학창시절에 어떤 식으로 앞으로 나가야 되는지, 또 어떤 방향을 두어야 되는지, 무엇을 우선순위로 해야 되는지 헷갈리는 아이들한테 좋은 상담사가 되고 싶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관심 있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줄 수 있는 분이라면 상담학과가 잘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꼭 정해진 정답이 없더라도 함께 고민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배우고 싶다면 상담학과가 잘 맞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을 이해한다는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깊은 성찰과 따뜻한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상처받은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용기. 그 모든 과정을 배우는 이곳. 이곳은 상담학과입니다.
고민과 잠깐만 다시.
는 제도입니다. 좀 이상한데?